자키.
자키스!
Yes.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릴 분은요, 부산의 아름다운 패션 문화를 만들어가는 세정의 환순영 매니저님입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세정은 어떤 회사인가요?
세정그룹은 고객의 아름다운 생활 문화를 만드는 패션 유통 전문 기업입니다.
이 회사의 다양한 계열사와 또 브랜드를 간단하게 소개해 주신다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회사는 패션 유통 부문에 주 세정과 세정 CCR이 있으며 인테리어 전문 기업 네스티지, 그리고 IT 컨설팅 세정 INC가 있습니다. 국민의 옷집 웰메이드라는 유통 편집숍을 중심으로 남성복은 인디안, 누누바피, 트레몰로, WMC, 여성복은 올리비아 로렌, 데일리시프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얼리 브랜드인 디디에 두버 일리엔이 있으며 액세서리 두아니가 있습니다. 그리고 코코로박스, 카모메 키친과 같은 온라인 라이프스타일 브랜드도 있습니다.
진짜 많은 브랜드들이 있네요. 네, 앞으로의 세정이 어떤 방향으로 성장하고자 하는지.
저희 회사의 비전은 글로벌 매니지먼트 그룹입니다. 남성복, 여성복, 액세서리, 그리고 생활 패션 전반에 걸쳐서 다양한 아이템을 소개하는 패션 유통 전문 기업으로 더욱더 발전해 나갈 예정입니다.
네, 세정의 계열사나 브랜드들이 되게 많잖아요.
네.
그런 만큼 각자의 직무들도 되게 다양할 것 같은데 세정에 어떤 직무들이 있는지 소개 부탁드릴게요.
우선 패션 회사 쪽에는 처음부터 기획 디자이너 담당 직군이 있고, 저희 구매 생산 쪽, 이렇게 중간 허리 역할을 하는 구매 생산 쪽이 부서가 있고, 그리고 판매를 담당하는 영업 쪽 부서가 있습니다.
음. 어,
그리고 각자의 부서를 지원하는 지원 부서들이 있고요. 중요한 것은 이제 어떤 직무가 본인이 가는가도 중요하겠지만 이렇게 본인이 하고자 하는 의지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럼 뭐가 잘 어울릴 것 같나요? 직무적으로.
우선 하하,
이상한 질문을
너무, 너무
아니요,
<laughs> 네네, 넘어가 주세요.
과했죠? 넘어갈게요. 네.
다음 질문.
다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정말요?
저희가 봤을 때, 예, 회사에 어떤 부서에 있어도 괜찮은, 예.
아, 감사합니다. 아, 정말. 아, 감사합니다.
혹시 저는 어떤 부서가 <laughs>
아,
이 친구는 제 밑에 있었으면
어울리는지, 네. 네, 아, 진짜요.
아, 약간 그냥 분위기
제 밑에 있어서
밑에.
좋다는 말을 돌려 하시는 거.
이렇게 좀 싹싹하고 이렇게 인성이 좋은 친구들이 개인적으로 좀 선호하는데 이 친구가 인상이 딱 좋은 것 같아서.
오래 안 보셔서 그런 것 같은데,
너무.
아니요, 잠깐 봤지만 괜찮은 것 같아서.
그러면은 매니저님께서 제가 듣기로는 15년 이상을 이 회사에 근무하셨다고 들었습니다.
네네.
그럼 근무를 하시면서 혹시 이 회사의 장점이 무엇인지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죠.
저희 회사도 징검다리 연휴, 단체 연차, 그리고 칼퇴근, 생일 반차, 그런 것들 웬만한 건 거의 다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다 있고, 또 저희 직원들이 좀 좋아하는 게 아침, 점심으로 이렇게 사내 식당을 운영하고 있어서 메뉴에 대한 걱정이 없다고 하는데, 저희 회사의 가장 큰 강점은 좀 유연한 조직 문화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래도 패션 쪽이다 보니까 조금 더 트렌드에 민감하고 또 인사이트가 필요한 직종이다 보니까 그 조직 구성원들 간에 좀 자유로운 의사소통, 좀 의사소통을 할 수 있는 분위기가 저희 회사의 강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실제로도 그럼 선후배들끼리 좀 친밀감이 형성돼 있는 건가요?
예, 제 생각에는 그런데 이제 후배들 의견은 들어봐야겠지만,
네. 네, 후배들 의견은 혹시 땀을 날려주셨습니다.
맞나요? 아, 어,
혹시 이 회사에 입사하기 위해서 갖춰야 될 요건이 있나요? 네.
회사에 그 갖춰야 될 요건은 제 개인적인 생각을 좀 말씀드리자고 하면 저는 제일 중요한 건 인성과 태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회사는 이제 시스템적으로 유기적으로 잘 돌아가게끔 되어 있고, 그리고 일이란 거는 선배들을 통해서 아니면 시스템을 통해서 계속 늘어갈 수 있는데, 중요한 것은 회사 생활이라는 거는 다른 사람들과 어울려서 유기적으로 해야 되니까 인성도 중요하고요. 그리고 본인이 하고자 하는 마음, 성실한 마음가짐이 있다면 어느 부서에 가서도 두각을 나타낼 수 있는 좋은 직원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인성이 중요하면은 저는 합격이지 않을까.
음,
네.
아,
<laughs>
재밌겠어요.
계속 어필을 하는데, 어,
아, 네. 네, 죄송합니다. 네.
첫 번째로 장점을 좋았던 거를 말씀드리면은 왜 그런 말이 있잖아요. 직장을 다니면서 제일 좋은 복지는 가장 좋은 동료들이라고. 옆에서 팀 동료분들이 제가 부족한 거 있으면 하나하나 잘 말해주시고 하면서 저도 많이 의지하고 회사를 잘 다닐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복지적인 측면에서 조금 더 옷을 싸게 살 수 있는 그런 임직원 할인이 있다라는 점이 제일 큰 것 같아요. 이제 곧 있으면 이 세정이라는 기업이 창립 50주년을 맞게 되는데 이렇게 그 오래된 기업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변화에 능하게 대처를 한다라는 점이 가장 큰 강점인 것 같아요.
그다음에 세정에 입사를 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과정들을 거쳐야 할까요?
이거 그 기본적으로는 저희 세정 그 온라인 사이트에 채용 지원을 하시면 되고, 저희가 서류 면접, AI 면접, 서류 전형, AI 면접, 면접 전형을 통해 합격 여부를 결정하게 되고, 최종 인턴 기간에 걸쳐서 이제 입사를 할 수 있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음.
디디의 두보.
부산 지역 취준생들에게 한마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사회가 좀 취업문이 힘들고 어려운 시기라는 걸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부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른 도시에 비해서 조금 취업문이 더 좁고 이렇게 취업할 수 있는 기업이 많이 작다는 것도 잘 알고 있고요. 아마 힘드실 텐데 알고 보면 저희 세정과 같은 좋은 회사들이 부산에도 많이 있습니다. 조금 더 알아보시고 조금 더 노력하시고요. 지금 힘든 시기 잘 보내고 나면 이렇게 좋은 성과 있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취업이라는 게 하루 이틀 만에 끝내는 그런 단기 레이스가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길게 두고 보는 장기 레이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하나의 결과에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길게 생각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작년부터 Y2K가 떠오르면서 2022년 패션 트렌드로 1990년대부터 20년 초반 유행이 돌아왔는데요. 2022년 패션 트렌드 중 하나로 허리선부터 엉덩이 부위, 즉 미디 길이가 짧은 바지로 배꼽 아래 골반에 걸쳐지는 형태를 뜻하는 이 용어는 무엇일까요?
빠밤!
빠밤. 아, 뭔지 아시겠죠?
저희 힌트 같은 그런 거 안 드리나요?
힌트도
아, 힌트요?
네.
힌트 다섯.
다섯 글자?
네. 야, 멋있다. 아, 갑자기 확 멀어지는데.
네,
멀어지네요.
아, 모르겠어요?
네.
그러면 정답을 공개하겠습니다.
그러면 정답을
정답은 low rise입니다.
Low rise.
혹시 아셨나요?
별로 안 아쉬우신 것 같은데.
네.
<laughs> 네.
<laughs>
세정의 단점 한 가지 정도를 말씀해 주신다면?
이 공식적인 자리에서 단점을 얘기를.
너무 심하면 자를게요.
네네. 단점이 아쉬운 점?
아까 아쉬운 점? 이렇게 하려고. 네.
단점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저희 회사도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변화를 하면서 단점을 고치려고 많이 했고, 예전에는 조금 일이 야근도 많이 있었는데 지금은 그 문화가 많이 없어져서 딱히 떠오르는 단점은 지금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그죠. 그죠. 지금은 없나요?
네. 뭐 개인적으로 싫어하는 직원이라든지 그런 거는 있는데.
<laughs>